오늘 물건은 단독주택형 타운하우스 칠십삼 세대 중에 이 집입니다. 정문은 여기, 지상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고요. 정문을 들어서서 이렇게 이동하면 되고요. 이천십오 년도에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형 타운하우스, 지하층 약 네 평, 일 층 약 삼십이 평, 이 층 약 십삼 평이고요. 바로 경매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통하였느냐?
정상가로 향하기 전 마지막 할인 찬스. 늦으면 또 후회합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기필코 통하고 말 것이야.
수원지방법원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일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열 시까지 수원지방법원 경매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물건 소재지는 경기도 용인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위로는 성남시, 밑으로 수원시가 있고요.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경계를 이렇게 그려보게 되면 여기는 분당, 여기는 용인입니다. 주위 인프라는 굳이 설명할 필요 없겠죠? 타운하우스 단지 내에 이 집입니다. 정문을 들어서서 이렇게 이동하면 되고요. 외부인은 들어갈 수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건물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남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한꺼번에 매각이고요. 감정가는 십구억 육천만원 잡혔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 구억 육천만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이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이십 퍼센트입니다.
일 차는 유찰이 됐고 이 차 때 매각이 됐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한 명이 입찰했고 낙찰 금액은 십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잔금을 미납을 해서 이 차가 다시 진행이 됐는데 유찰이 되고 현재 삼 차 진행 중이고요. 삼 차가 유찰이 되게 되면 사 차 때는 삼십 퍼센트 더 내린 육억 칠천만 원 정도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는 육천오백구십오 점 팔 평 중에 구십 점 삼 평의 대지권을 가지고 있고요. 토지의 감정가 십삼억 칠천이백만 원 잡혔습니다. 토지의 평당 감정가는 천오백만 원 정도 잡힌 겁니다. 건물은 이천십오 년도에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형 타운하우스 사십구 점 일 평이고요. 건물의 감정가 오억 팔천팔백만 원 잡혔습니다. 지하층은 약 네 평 정도 되고 주차 두 대 공간과 멀티룸 공간이 있고 일 층은 여긴데요. 일 층은 약 삼십이 평, 방 하나와 화장실 하나, 거실, 주방, 잔디마당, 테라스, 데크 공간이 있습니다. 이 층은 여기고요. 지붕에 태양광 패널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상 여기에서 바라보면 이 층은 약 십삼 평, 방 두 개와 화장실 둘, 거실, 드레스룸, 다락방이 있습니다. 단지 밖 가장자리에 산책로가 있고 이 담장의 높이는 오에서 육 미터 정도 됩니다. 전체 감정가는 십구억 육천만 원 정도 잡혔고 현재 최저가는 구억 육천만 원 정도 되죠. 땅값도 안 되는 수준이고요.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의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 전입세대 열람을 해봤는데요. 해당 주소지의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전입세대 열람 내역을 눌러보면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권리 분석을 해놓은 건데요. 옥션통에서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열어보지 않아도 한눈에 보게끔 여기에 기재해놨습니다. 사월 사일날 전입세대 확인서를 열람을 해놨는데요. 해당 주소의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재매각임 한번 낙찰이 됐었죠. 잔금을 미납을 해서 다시 진행되는 사건이고요. 그래서 매수 보증금은 최저 매각 가격의 이십 퍼센트를 납부해야 됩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와 임차인 현황, 등기부 현황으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참고로 현재 소유자는 이천십오 년도에 매매로 인한 소유권 이전을 했는데요. 그때 당시에 거래 가액은 십이억 오천구백만 원 정도 되고 현재 최저가는 구억 육천만 원 정도 되고요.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물은 십팔억에서 이십억 정도 나와 있습니다. 지하 일 층부터 해서 지상 이 층까지 방 네 개에 화장실 세 개, 개별 난방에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관리비는 육십만 원 정도 되는데요. 관리비 중에 공용관리비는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기 때문에 공용관리비가 얼마가 연체됐는지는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내부 구조는 대략 이렇게 생겼고요. 타입별로 층별로 면적은 조금씩 틀립니다. 참고만 하시면 되겠고요. 지하층에는 주차장과 멀티룸이 있고 주차는 두 대 가능합니다. 일 층에 거실과 주방, 방 하나, 화장실, 잔디마당, 테라스, 데크가 있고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화장실 둘, 거실, 드레스룸, 다락방이 있습니다. 내부 시설과 보안 및 기타 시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옥션통은 더 쉽게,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더 저렴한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입니다. 회원 가입 시 십 일 무료고요. 정상가로 가기 전 다시 없을 파격적인 할인이고요. 이벤트는 예고 없이 종료됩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경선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고요. 이민홍님 땅이웃에 이십일 개월째 재가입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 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